구독은 의리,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름다운 아침입니다. 오늘도 여러분께 이렇게 강의를 할 수 있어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우리 가축재보험 마지막인데요. 우리 이 강의는요, 기본 강의는요, 지금부터 마음으로 편안하게 들어주세요. 외우려 하지 마시고 말하는 그대로 들으시고 본강의 들어가시면 쉬워요. 사실은 이게 입문용 강의에서 안 하려고 했는데 이걸 안 하고 바로 본강의 들어가면 더 어려울 것 같아요. 지금부터 드리는 이거 흐름으로 어떤 구조, 논리적인 개념 이렇게 이해를 해주세요. 공식은 어차피 계속 들어가다 보면 자연스럽게 이해되고, 제가 제 핵심 문제집에 문제가 정말 많이 있어요. 우리 가축에 대한 문제는 많이 실었기 때문에 계산 자체보다는 계산을 위한 기본 개념의 논리적인 순서, 논리적인 흐름이라고 할까요? 요게 더 급합니다. 그게 선행이 돼야 보험금 공식이 외워지고 까먹지 않지, 다짜고짜 본강에 들어 공식을 외워버리면 나중에 얘들 개념이 머릿속에서 막 섞여버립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차분히 가실게요. 자, 가십니다. 여기 보시면 보험가액이 나오고요. 우리 다 했었죠? 보험가액이겠고 이 중에 일부를 가입하면 보험가입 금액이 되겠고 전부를 가면 전부 보험이 될 거예요. 그런데 이게 있고, 그 다음에 보험가액을 평가한 다음에 손해액이죠. 손해액은 보험가액을 기초로 산출됩니다. 보험가액에서 각종 위용물 처리나 보상금이 있다면 여기서 뺀 거를 손해액으로 합니다. 그 다음에 이걸 바탕으로 여러 가지 공식에 의해서 보험금을 결정을 하지요. 요 흐름입니다. 그래서 요 순서는 알아두셔야 됩니다. 이렇게 논리적인 흐름이 가는구나. 보험가액을 먼저 계산해서 결정을 해내고 여기에서 위용물 처분액과 각종 관계 법령에서 보상금이 있다면 이중이득 방지를 위해서 이 금액에서 그런 보상금을 뺀 나머지를 손해액으로 하고, 이거를 전부 보상할 건지 일부 보상할 건지 보험금 공식에 따라서 보험금을 산출한다. 이 사이에는 무조건 또 자기 부담금 얘기가 있겠죠. 자기 부담금은 어떻게 어떤 방식으로 차감을 할 건지 그 내용입니다. 지금 제가 드린 말씀이 공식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이에요. 막상 공식이 들어가면 제가 지금 드린 이 논리적인 흐름을 이해하시면 너무너무 쉬운데, 이 흐름이 없이 다짜고짜 외우면 얘하고 얘하고 막 그놈이 그놈 같고 저놈이 저놈 같고 헷갈려요.
출발은 예고, 얘 다음에 예고, 얘 다음에 자기부담금을 차감한 다음에 보험금 공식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협정보험가액이라는 게 있어요. 협정보험가액은 우리가 무게 곱하기 뭐 단가, 이게 방식이 아니라 얘요. 이 보험가액이 있죠? 저 보험가액은 고기값. 고기값 어떻게 하죠? 고기 무게를 달고. 우리 정육점에서 여러분 고기 사듯이 고기 뭐 1kg 주세요. 킬로그램당 얼마 딱 저울에 달죠. 그게 보험가액입니다. 사고가 났을 때, 사고가 발생한 때와 곳에서 그 고기의 무게와 킬로그램당 단가를 구하는 과정, 여러분이 평가해서 그 과정이고, 협정보험가액은 보험가액인 보험가액인데 협정, 서로 당사자, 보험계약자와 보험사업자가 서로 가입할 때 약속을 하는 겁니다. 협정을 하는 거죠. 야, 우리 이 협정보험가액 대상, 특히 종모우 있죠. 시, 숫소 같은 애들, 걔들은 정액 생산 능력으로 가치를 평가하지 무게에 의해서 가치를 평가하지 않잖아요. 말 같은 것들. 그러면 어떻게 할 거냐? 그러지 말고 얘는 어차피 죽어도 고기값으로 계산하는 거 아니잖아. 정액 생산 능력이잖아. 그렇죠. 그러면 우리 이거에 대해서는 우리 기존 자료가 나와 있으니 그냥 가입할 때 이 소는 얼마로 정하자. 이 종모우는 그동안 정액 생산도 우수했고 그러니까 올해는 5천만 원 하자. 이렇게 서로 약정하고, 그 5천만 원이 보험기간 중에 그 종모가 죽었다 할지라도, 죽었다 폐사, 죽였다 긴급도축이죠. 그 사고가 발생했을 때 그냥 5천만 원으로 하자. 그 죽었을 때 얘 종모의 무게에 따라서 킬로그램 단가 고기값으로 계산하지 말자는 뜻입니다. 고기값이 아니라 그 소의 정액 생산 능력의 가치로 평가하자. 그게 협정보험가액입니다. 말 같은 것도 있죠. 경주마 같은 것도. 여러분 경주마로 우리가 무게로 평가하나요? 얼마나 얍실하게 다리가 잘 뻗는지, 발목은 얍실하고 다리는 튼튼한지, 병엔 안 걸리는지, 이런 능력이잖아요. 그래서 가치, 그 축종이 가축이 가진 고유의 특별한 가치에 의해서 평가하자. 그리고 사고 날 때마다 가서 무게 달고 그딴 짓 하지 말자. 이 얘기예요. 이 개념이 잡혔으면 마찬가지죠. 보험가액을 고기값으로 계산할 건지 서로 약정값으로 계산한 다음에 거기서 보상금과 이용물 처분에 있다면 차감하고 손해액을 계산하고, 여기서 자기부담금을 차감하고 전부 보상할 건지 일부 보상할 건지 그것만 결정합니다. 그 다음에 보험금이 나온다. 다입니다. 이걸 바탕으로 지금부터 공식하겠습니다.
제가 무려 요 개념을 두 번을 반복하고 들어갔어요. 지금부터 가볼게요. 가축 먼저 갈게요. 마지막에 축사 있고, 가축에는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눴습니다. 소하고 말하고요. 그 다음 여기 돼지, 가금, 기타 가축입니다. 저 소 말에는 종모, 우도 들어가 있어요. 얘하고 얘는 공식이 똑같은데요. 지금 대충 빠르신 분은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여기가 달라요. 한도죠. 여기는 보험가입금액을 한도로 하고 여기는 보험가입금액이긴 한데 잔존보험가액을 한도라. 요 한 글자만 다릅니다. 논리는 똑같은데 여러분 보험 한도를 정할 때 보험가입금액 한도와 잔존보험가입금액 한도는 아시죠? 우리 고추하고 무락걸레에 셌습니다. 보험기간 동안에 사고가 한 번만 발생하면 문제가 없는데 두 번 이상 발생을 하면 1회막 두 번째 사고부터는 앞전에 지급한 보험금이 있다면 그 사고 당시 한도를 정할 때 보험가입금액이 아니라 보험가입금액에서 앞전에 지급한 보험금을 차감한 가입금액을 한도로 한다. 그 차이밖에 없어요. 이제 가십니다. 소하고 말에서는 얘 뭐죠? 가입금액이 보험가액보다 크면 초과보험, 같으면 전부보험입니다. 즉 초과보험 전부보험의 경우에는 손해액을, 그렇죠? 초과보험 전부보험의 경우에는 손해액을 전부 다 보상하긴 하는데 한도를 부여하죠. 보험가입금액을 한도로 하긴 하는데 보험가액보다 얘가 크다면 작은 것, 즉 보험가입금액과 보험가액 둘 중에 작은 것을 한도로 보상을 하고 이렇게 계산한 금액에다가 자기부담비를 빵 때리면 자기부담금이 된다. 이렇게 액면 제가 드린 말씀 한 글자도 안 띄고 그대로 받아들이셔야 됩니다. 봐요. 야, 앞에 농작물에서는 손해액에서 자기부담금 차감하고 가입금액 한도 맞아요. 그래서 약관마다 상품마다 축종마다 계산 방식이 다릅니다. 우리 가축에서는 이렇게 네모 박스를 먼저 계산한 다음에 그 최종 금액에 대해서 보험증권에 기재된 자기부담 비율을 곱하면 자기부담금 됐죠? 그래서 자기부담금을 차감하는 방식이 농작물 재해보험과 기타 소설, 그 시설과 다른, 시설은 뭐였죠? 손자가 있습니다. 손해액에서 자기부담금 차감한 게 그게 가입금액 한도. 얘는 열심히 다 계산한 최종 금액에다가 자기부담비를 곱하는 방식. 가축에서는 자기부담 비율을 암기하지 않습니다. 농작물만 잘 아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자, 이번엔 두 번째 뭐죠?
보기 위해 색깔 바꿔볼게요. 보험가입 금액이 보험가액보다 작다. 일부 보험이다. 보험가액이 일부만 보험가입한 거죠. 이른바 얘를 부보 비율이라고 한다 했습니다. 그러므로 일부 보험의 경우에는 손해액을 얘처럼 전부 다 보상하는 게 아니라 손해액 중에서 부보 비율만큼만 보상을 하고, 이 빨간 네모, 조그만 네모의 값도 보험가입 금액을 한도로 계산한 다음에 요 네모 박스의 금액에다가 보험증권에 기재된 자기부담 비율을 곱하면 자기부담금을 차감한다. 좋죠. 제가 이렇게 아마 가축보험금에 대해서 저처럼 이렇게 설명하시는 분 거의 제가 본 적이 없어요. 완전 논리적으로 깔끔하죠. 이걸 그냥 드립다 외우시는 분이 있습니다. 됐죠? 그 다음에 얘하고 얘는 논리가 똑같아요. 뭐만 다르다고 그랬죠? 요거만 바뀝니다. 똑같은 논리로 설명 들어갑니다. 돼지 가금 기타 가축, 이른바 되감기 아니고 되가기, 되가기, 되감기 아닙니다. 되가기. 얘는 똑같죠. 전부 보험과 초과 보험의 경우에는 손해액을 전부 다 보상하긴 하는데 잔존 보험가입 금액과 보험가액 둘 중에 작은 금액을 한도로 보상을 하고, 그렇게 계산한 금액에서 보험증권에 기재된 자기부담비율을 곱한 자기부담금을 차감하면 지급보험금이 된다. 같은 논리로 일부 보험이죠. 보험가입 금액이 보험가액보다 작다. 보험가액의 일부만을 보험가입했다. 이른바 그걸 부보비율이라 한다. 일부 보험의 경우에는 손해액을 전부 다 보상하는 게 아니라 손해액의 일부만큼 비례 보상을 하고, 그 금액은 역시 잔존 보험가입 금액을 한도로 한 다음에 이렇게 계산한 요 금액에다가 보험증권에 기재된 자기부담 비율을 곱한다. 저 자기부담 비율은 암기하는 것 아니다. 특약보험금은 제가 여기 안 담았습니다. 입문자용 강의에는. 본강에 가면 특약보험료율인데 그건 제가 몇 개 외우는 거 있는데 그건 그때 말씀을 드릴게요. 기본틀 잡혔습니다. 자, 이번에 가축에 우리 보험금 공식 보고 왔죠. 그럼 거기에 있던 어디에 주목할 거냐면 여기에 있던 이 손해액에 주목할 겁니다.
그럼 저 손해액을 어떻게 구할 거냐? 이 순서라고 그랬죠. 손해액 구하려면 얘부터 알아야 되겠구나 하시는 거예요. 손해액 구하는 거 봤더니 보험가액을 먼저 구한대. 그 다음에 여기서 유용물 처분액과 보상금이 있으면 당연히 차감해야죠. 이건 누가 가져가요? 계약자, 피보험자가 가져가는 돈이니까 원래 그 가치에서 죽은 고기값에 빼고 보상을 해야 되겠죠. 전부보험이면 전부보험, 비례보험이면 비례보상. 그러면 저기에 있는 이용물, 얘는 보상이 딱 얼마 딱 정해져 있죠. 전 계산 대상이 아니에요. 출제자가 주었을 가격이 얼마라고. 이용물 처분액은 당연히 여기 보니까 도축장 뭐예요? 이용물 처분액은 폐사의 경우, 생명현상이 스스로 끝난 경우 말고 긴급 도축의 경우만 해당이 됩니다. 도축장에서 도축한 다음에 이용물, 고기, 가죽 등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거 처분해. 그거 계약자 줘야죠. 그건 빼겠다. 그럼 이거는 어떻게 계산하느냐가 구의 시험에 나왔었고 저거를 맞추신 분들이 흔치 않아요. 어디 때문에? 얘 때문에. 여기서 다 틀리셨어요. 얘가 기억이 안 나셨답니다. 저희 시험은 공식 자체가 복잡하거나 어려운 게 아니라 저런 사소한 공식 비율을 외우냐, 시험장에서 기억이 나냐 안 나냐 딱 요 싸움입니다. 그래서 도축장 정산 자료의 지급금액을 준 거예요. 출제자가. 얘는 안 줬죠. 그럼 우리는 얘를 갖다가 그대로 여기다 쓰면 틀리는 건데 여기다가 얘를 한 번 더 곱해줬냐 이게 물어보는 겁니다. 여기서 변별력이 생기는 거잖아요. 마찬가지로 2번은 뭐냐면 일이 없을 때 얘를 쓴다는 얘기고, 도축장에서 정산 자료가 없습니다. 그럴 때는 정산 자료가 제시되지 않으면 그냥 고깃값 계산하는 겁니다. 도축한 그 지육의 중량 곱하기 지육 킬로그램당 단가, 거기다가 75%. 됐죠? 자, 그러면 손해액을 구해서 보험가액을 먼저 알아야 된다고 했고, 그러면 이제 드디어 본격적으로 보험가액을 어떻게 할 거냐, 여기가 하이라이트입니다. 저 보험가액은 축종별로 계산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당연히 여기가 출제 포인트가 되겠죠. 그냥 보험금 말고 보험가액만 구해봐라도 충분히 출제가 됩니다. 그만큼 보험가액이 중요해요. 보험가액을 구해야 손해액이 나오고, 손해액이 나와야 보험금이 나오고, 보험가액 구하고 손해액 구하고 보험금이 나오고 다 됐죠. 자, 보험가액 갑니다. 보험가액은 기본 원칙이 있습니다. 먼저 사고 돌아가신 가축의 나이를 계산해야죠. 사람처럼 몇 년 몇 년이 아니라 월령으로 계산합니다. 그 월령을 계산하는 공식이 있습니다. 방식. 출생일로부터 폐사일까지 또는 긴급 도축일까지의 월수를 만으로 계산합니다. 무슨 뜻이에요? 예를 들어서 2023년 1월 1일에 출생을 했고 폐사가 2024년 2월 11일에 폐사했다고 칠게요. 만으로 계산합니다. 여기서부터 여기는 2023년 12월이죠. 2024년 1월은 또 1월 있죠. 계속 더해갑니다. 1월 플러스 2월에 왔죠. 12월 1월 더하기 더하기 11일입니다. 즉 이 소의 월령은 13개월 11일이 되고 완전 만으로 계산한 걸 만으로 풀로 계산한 겁니다. 그 다음에 월 미만은 절세한다. 그래서 이 소의 사고 월령은 13개월 한다. 그 얘기하고 있고요. 월 미만 일수를 무시한다. 지금 얘기죠. 월 미만 일수는 무시한다. 됐고요. 하나하나 보여드립니다. 지금 여기까지 왔죠? 월 미만 일수는 무시한다. 13개월 11일은 그냥 13개월로 한다. 잘 왔습니다. 그 다음에 사고 월령 1개월 이하는 1개월로 한다. 무슨 뜻? 여기가 출생, 여기가 폐사 또는 긴급도축이죠. 출생이 2023년 1월 2일, 폐사가 2023년 1월 18일로 볼게요. 출생일로부터 폐사일까지 만으로 계산한 며칠이요. 초일 불산임에서 16일이 됩니다. 16일은 한 달이 안 되죠. 한 달이 1월 이하는 안 된다. 1월로 한다. 얘는 사고 월령이, 우리 지금 사고 월령을 계산해야 돼요. 사고 월령은 1월로 한다. 됐죠? 자, 됐고 계속 갈게요. 요 기본 논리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려운 내용은 아니에요. 자, 그 다음에 보험가액 할인이 들어갑니다. 즉 얘는 그 무게하고 나왔는데 그대로 쳐주긴 좀 억울한데 보험회사 입장에서 야, 쟤는 그 가격이긴 한데 반띵하자. 그거 솔직히 인정 못하겠고 반만 줄게. 그 뜻입니다. 보험가액을 일단 계산해. 일단 계산한 다음에 거기서 50%만 할인해 주시겠답니다. 얄밉죠. 이유가 있을 거예요. 너무 어리다 이거죠. 너무 어린 나이에 죽었어. 야, 그거 보험에 들어서 보험 안 해, 보상 안 해주긴 그렇고, 저거 한 달, 두 달짜리, 그래서 야, 저건 반값밖에 못 주겠다. 그 얘기고, 축종별로 나와 있습니다. 한우, 육우, 젖소의 경우 제가 베이비란 말은 어디에도 없는 말인데 제가 명칭이, 베이비의 명칭이 다 달라요. 그래서 통상 제가 베이비라고 할게요. 어른은 우리 영어 adult죠. Adult A로 하고 B는 베이비로 할게요. 자, 한우의 한우의 베이비는 송아지라고 합니다. 지금부터 송아지, 송아지, 얼룩송아지, 그 말, 그 노래는 우리 가축재보험 공부할 때는 잊어버리셔야 합니다. 가만히 있어봐. 송아지, 송아지, 얼룩송아지, 뭐 장난해. 그러면 한우의 베이비라는 거야, 얼룩소의 베이비라는 거야. 이게 미치는 겁니다. 그래서 얼룩송아지는 우리 수험생님 손해평가사 입장에서는 얼토당토하는 그런 말도 안 되는 말입니다. 그래서 송아지, 송아지, 얼룩송아지, 말도 안 되는 말이다. 자, 보세요. 한우의 베이비를 송아지라 하고, 우리 젖소가 얼룩얼룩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 젖소는, 젖소의 베이비는 앞으로 송아지라고 하지 않습니다. 젖소의 베이비는 우리 분유떼기 암컷이라고 얘기합니다. 우리는 앞으로 베이비 소에 대해서 함부로 말하지 않습니다. 송아지는 한우의 베이비만 송아지라고 합니다. 육우의 베이비는 분유떼기 젖소 수컷, 제가 서브노트는 분젖수라고 <laughs> 표현하거든요. 그래서 베이비의 이름이 엄연히 다르고 한 발 더 나아가서 이제 사고 연령이 제일 중요하죠. 사고 연령이 베이비의 나이도 달라. 한우는 6개월까지입니다. 육우는 얘는 고기 팔아먹는 애들이라 더럽게 빨리 커. 두 달이면 세 달부터 어른 육우야. 세 달부터 어른 소예요. 와. 육우는 두 달까지밖에 베이비로 안 쳐. 세 달부터는 adult 어린이에요. 그 다음에 젖소. 와. 젖소는 7개월까지 베이비입니다. 야, <laughs> 젖 좀 잘라면 그래도 8개월 이상은 돼야지. 그래서 젖소는 7개월까지 베이비, 이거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에요. 그리고 이 안에서 1개월, 2개월, 1개월, 2개월은 같은 내용입니다. 일반적인 사고는 1개월 이하는 50%만, 그 다음에 질병으로 죽으면 한 달 더 쳐서 2개월까지 치고 50% 공통되는 적용으로 적용되는 내용입니다. 좋죠. 그러면 잘 보시면 육우는 웬만하면 질병으로 죽으면 그냥 무조건 반띵 50% 그냥 할인 당하는 거예요. 자, 이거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에요. 여러분 이론서 업무방법에서 없는 내용이에요. 제가 쫙 잡아서 이렇게 베이비 명칭, 베이비 나이. 베이비란 말도 제가 만들어낸 말입니다. 베이비. 저렇게 고급 단어는 업무방법에서 없어요.